한국개발연구원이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1.8%에서 1.5%로 내렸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상승률 둔화 흐름이 기존 예상보다 더 빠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홍보나 기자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 KDI는 11일 발표한 2023년 상반기 경제전망에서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1.5%로 제시했습니다. 지난 2월 수정 경제전망에서 예상한 1.8%보다 0.3%포인트 낮춘 수치입니다. KDI는 수출 위축에 따른 경기 부진이 지속하는 상황을 고려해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교역량이 감소하고 주력 수출품인 반도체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KDI는 올해 하반기부터는 중국 경제 회복에 따른 파급 효과와 반도체 수출 부진 완화로 경기가 완만하게 회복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내년 성장률 전망치로는 2.3%를 내놨습니다. 대외 수요가 회복되고 수출이 다시 반등하면서 내년 하반기에는 거시경제가 정상적인 수준에 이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KDI는 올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3.4%로 전망했습니다. 지난 2월 발표한 3.5%를 소폭 낮춘 수치로 물가 상승세 둔화가 예상보다 더 빠르다는 의미입니다. KDI는 수입물가 하락세 전환 등 공급자 측 물가 압력의 축소로 물가 상승세가 둔화하는 추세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면서 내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4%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올해 원유 도입 단가는 배럴당 $76 수준으로 예상했습니다. 매일TV 뉴스 홍보나입니다.